자, 백종원의 운을 쫓아가 보죠. 1966년 9월 4일, 자, 병오년, 병신월, 병인일, 무술시입니다. 자, 1985년 3월 연세대 사회사업학과에 입학을 합니다. 자, 무술대운, 그다음에 을축년, 기묘월입니다. 자, 세운에 있는 을이 여기 월운에 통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월운에 있는 기는 연지 그리고 세운에 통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세 월운 사이에 을기충이 되고 있고 이 깨어난 을이 대학교 입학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연지와 이제 월운 사이에서는 묘오파가 있죠. 자, 1994년 1월 12일 이때는 이제 다인 인더스트리얼이라는 법인을 설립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원조 쌈밥집 있었고요. 뭐 한신포차도 있고 또 목조주택 사업을 운영하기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자, 기해대운, 그리고 갑술년, 그리고 갑자월입니다. 자, 새 월운에 있는 갑이 여기 일지 그리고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연지와 월운은 또 자오충 하고 있고 또 월지와 이 월운이 또 신자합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 깨어난 이 갑이 법인을 설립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자, 10년 정도가 지나서요. 이제 그 기존에 있던 이 법인을 자, 더본코리아로 사명을 변경을 합니다. 자, 새로운 업종으로 이제 전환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경자대운이고요. 갑인년, 아니 갑신년, 그리고 병인월입니다. 자, 세운에 있는 갑이 여기 일지 그리고 월운에 통근을 하고 있어요. 자, 이전에 다인 인더스트리얼 법인 세울 때 갑을 썼잖아요. 이번에 사명을 변경할 때도 지금 갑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지와 월운에서는 인오합이 있고 또 월지와 또 새 월운에서는 또 인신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2012년 5월에는 가족이 운영하던 학교법인 예덕학원의 이제 이사장이 됩니다. 자, 신축대운, 그리고 임진년, 그리고 을사년. 자, 월운에 있는 을이 여기 세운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을이 이사장으로 선임되는데 발현이 된 거고요. 그리고 월지와 월운이 사신형을 하고 있습니다. 2013년 1월 19일 이때는 이제 소유진과 결혼을 합니다. 15살 차이가 나는 분과 결혼을 한 거죠. 자, 신축대운의 계사년 계축월이에요. 자, 대운에 있는 신이 여기 시지 그리고 대월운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이 이제 소유진 씨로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일지와 이 세운에서 인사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세 월운이 사축합을 또 하고 있고요. 이제 인사형, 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결혼 당시에 뭐 악성 소문들이 퍼졌고 또 그 소문을 들은 또 부모가 결혼을 반대하기도 하고 좀 순탄치 않은 결혼 여정을 걸었습니다. 자, 뭐 다 극복하고 이제 결혼에 이제 이르렀고요. 이제 2014년 이제 4월 9일에는 장남 백용희가 태어납니다. 자, 신축대운의 갑오년 무진월이에요. 자, 그러면 또 자녀가 태어난 거니까 시주가 깨어나야 되겠죠. 자, 시간 월운에는 무가 깨어나고요. 그리고 시지와 월운에서 진술충합니다. 그래서 이 무술 시주가 깨어나면서 자식으로 나타난 거죠. 2015년 4월 10일 마리텔에 출연을 합니다. 이때 이제 백종원 인생의 한 획을 긋는 엄청난 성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전에는 그냥 사업가 백종원이었다면 이제는 방송인 백종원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자, 신축대운의 을미년 경진월이에요.
자, 방송, 병이죠. 그래서 연, 월, 일간 이 병이 여기 연, 일지에 통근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운에 있는 을이 여기 세, 월운에 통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은 방송으로 나타났고 을은 그 대중의 인기를 얻는 걸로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제 월운에 있는 경이 여기 월지에 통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병경충 하면서 이 병을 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연지와 또 월운에서는 진오, 격각을 하고 있어요. 2015년 이제 9월 21일에는 장녀가 태어납니다. 신축대운의 을미년 을유월이에요. 또 시주가 깨어나겠죠. 자, 이 시지와 그리고 대운에서 축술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월운이 유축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지가 깨어난 것이 또 자녀 출산으로 나타난 거고, 2016년 2월에는 예산군의 홍보대사가 됩니다. 홍보 그러면 또 병이겠죠. 그래서 신축대운의 병신년, 경인월입니다. 그래서 연월 일간 병, 그리고 세운에 있는 이 병이 연일지 그리고 월운에 통근을 합니다. 그 상황에서 이제 월운에 있는 경이 월지와 이 세운에 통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월일간 그리고 세 월운 사이에서 병경충이 일어나고 깨어난 병이 이제 홍보대사로 나타난 거죠. 그리고 이 연지와 이제 월운에서 또 인오합을 하고 있습니다. 2018년 2월 8일에는 이제 차녀가 또 태어납니다. 이제 임인대운, 무술년, 그리고 갑인월이에요. 자, 시간과 그리고 세 월운에서 갑무충이 일어나고 있으면서 무가 깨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시지와 그리고 대세 월운에서 인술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 깨어난 무술, 시주가 또 자녀로 나타난 거죠. 2019년 6월 11일 이때는 이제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합니다. 임인대운의 기해년, 그리고 경오월입니다. 유튜브 이것도 또 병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연어 일간 병이 여기 연일지 그리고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고, 월운에 있는 경이 월지에 통근을 합니다. 그래서 연어 일간 그리고 월운에서 또 병경충이 있으면서 이 깨어난 병이 유튜브 채널로 나타난 거고요. 그리고 연지와 또 대월운에서 인오 합을 하고 있어요. 2023년 10월 11일에는 이제 식당에서 밥을 먹던 도중에 그 직원이 쓰러지는 걸 보게 되고요. 그 직원을 살려냅니다. 심폐소생술로 살려내죠. 그리고 이게 이제 방송에 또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이제 임인대운의 계묘년, 임술월이에요. 연어 일간 또 병이 여기 연일지 그리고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운 그리고 월운에 있는 임이 이 월지에 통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연어 일간과 대월운에서 병임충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병이 방송으로 이 뉴스로 만들어져서 널리 퍼지는 걸로 나타났고, 그다음에 이 임은 그 사람을 살릴 때 정말 더할 나위 없이 막중한 책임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 책임감으로 발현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연지와 그리고 대월운이 또 인오술 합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 6월 18일 이때는 이제 연돈 불카츠 가맹점주들이 이제 시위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7월 8일에는 공정위가 가맹사업법 위반으로 이제 심사를 하게 되죠. 이제 임인대운의 갑진년, 경오월이에요. 자, 시간에 있는 무가 월, 일, 시지 그리고 대월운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운에 있는 임은 월지에 통근하고 있고요. 그리고 경은 또 월지에 통근하고 있어요.
월지에 이 경과 임이 다 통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은 이 시간 그리고 대월운을 쫓아가 봤을 때 무생경, 경생임, 즉 무에서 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맹점주들이 시위하는 걸로 나타난 거죠. 그리고 이제 이 시지와 그리고 또 대월운이 인오술 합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 9월 17일에 이제 흑백요리사가 방영이 되고요. 이제 10월 들어서는 전 세계적 인기를 이제 구가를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비슷한 시기, 즉 11월 6일에는 이 더본코리아가 코스피에 상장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임인대운의 갑진년 갑술월이에요. 그래서 이제 흑백요리사에 출연하는 것은 또 방송이니까 병, 연, 월, 일간 병이 연일지 대운에 통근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새 월운에 있는 갑이 또 일지 그리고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월 일간과 새 월운 사이에서는 갑생병 하면서 이 활활 타오르는 병이 이제 흑백요리사 예능으로 나타난 거고요. 그리고 그 전 세계적 인기를 받는 것은 이제 새 월운에 있는 갑이 발현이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연지와 그리고 대월운에서는 인오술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본코리아가 이제 상장도 성공했잖아요. 그것은 이제 대운에 있는 임이 여기 월지에 지금 통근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새 월운에 있는 갑은 일지와 대운에 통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대세 월운 사이에 임생갑 하면서 이 임으로부터 충분히 생을 받는 이 갑이 이제 상장에 성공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연지와 그리고 이 대월운이 또 인오술 합을 하고 있어요. 2025년 5월 6일에는 방송 중단을 선언을 합니다. 2025년은 이제 만만치 않은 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5월 9일에는 이제 가맹점 지원 방안도 발표했고요. 자, 임인대운의 을사년 신사월입니다.
자, 그 무서운 형이에요. 그래서 일지와 이 세월운에서 월지 세월운에서 사신형이 있는데 이거 하나만도 버겨운데 일지와 또 대세월운에서 인사형이 또 있네요. 사신형, 인사형. 그 결과가 우리가 최근에 봤던 그런 백종원 씨를 둘러싼 그런 고난들이죠. 그래서 이제 2025년을 무사히 넘기길 또 바라봅니다. 자, 끝. 자바사주 바이.